자비한 주께서 부르시네, 부르시네, 부르시네. 사랑의 햇빛을 왜 안 받고 점점 더 멀리 가나. 지금 오라, 지금 오라. 자비한 주께로 지금 곧 나오라.
해봅니다.
자비한 주께서 부르시네, 부르시네, 부르시네. 사랑의 햇빛을 왜 안 받고 점점 더 멀리 가나. 지금 오라, 지금 오라. 자비한 주께로 지금 나오라.
그 한 박자와 그 세, 세 개 중에 하나를 묶고 있죠. 그 리듬을 잘 음, 하셔야 되겠죠. 그렇죠? 고달파 지친 자 쉬라시네, 쉬라시네, 쉬라시네. 무거운 짐진 자 다 나오라, 쉬게 해 주시리라. 주께서 수고하고 무거운 짐진 자 오라고 얘기한 것처럼 주께서 지금도 기다리네, 기다리네, 기다리네. 죄짐을 가지고 다 나오라. 어서 주께 나오라. 주님의 소리를 들어보라, 들어보라, 들어보라. 그 이름 믿는 자 복받으리. 어서 곧 일어나라. 지금 오라, 지금 오라. 자비한 주께로 지금 곧 나오라. 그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. 사 절을 해볼까요? 다 같이요.
소리를 들어보라, 들어보라, 들어보라. 그 이름 믿는 자 복받으리. 어서 곧 일어나라. 지금 오라, 지금 오라. 자비한 주께로 지금 곧 나오라.